예, 그 뭐 먼저 이제 평소에 존경하는 박광온 의원님하고 이렇게 같이 자리에 서서 뭐 좀 에피소드인데요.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면, 근데 대통령께서 먼저 아, 교수님 이거 내용이 많으니까 시간 충분히 쓰세요.
아,
골고루 배분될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야지 우리 사회가 미래가 있고 장기 성장도 가능하다.
네, 네, 네.
그게 바로 포용국가다. 그 아동수당이 뭐 지금 도입하게 된 건 여기 또 의원님 공로가 꽤 크시다는 걸 일반인들이 잘 모르세요.
아유, 아유, 아니, 교수님께서 다 조언을 해주신 결과고.
뭐요? 아니, 별 말씀. 제가 나중에 저 은퇴하고 나서 한국 사회복지 역사 책을 쓰려고 하는데요.
<laughs>
아동수당 편에는 꼭 박광온 이름을 넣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렸을 때 혹은 중고등학교 시절에 아, 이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대접을 받아야 되는구나 라는 의식을 심어주는데 보편주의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런데 지금 저는 이런 관점에서 앞으로 이 연금 대책은 어떻게 개혁을 해야 될지, 연금은 어떻게 개혁을 해야 하는 게 맞는지, 네,
언론에서 잘 강조 안 하는 건데 굉장히 중요한 거.
네.
그거를 좀 한두 가지 말씀.
일부에서 자꾸 연금이 언제 고갈된다, 뭐 어쩐다 해가지고 이 불안감을 조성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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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금을 고갈시킬래야 고갈시킬 수가 없어요.
예, 예.
그러니까 기금 고갈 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하늘이 무너질까 봐 동굴에서 사는 거하고 똑같으니까 그 걱정 잊어버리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 사회정책을 강화하고 포용국가를 강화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지는 촛불 시위에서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에게 부과해준 역사적 책임, 이거를 완성해 나가겠다라는 좀 의지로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